이팔성 누구? 이명박 정권 사대 천왕. 대한민국의 금융인. 전 우리금융지주 대표이사. 엠비정부 금융권 사대 천왕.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 이일 경남 하동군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육십삼 년 고려대학교 법학과에 입학했고 천구백육십칠 년 졸업했다. 천구백육십칠 년 한일은행에 입행한 뒤 천구백구십구 년 한빛증권 사장, 이천이 년 우리투자증권 사장을 맡으며 삼십팔 년간 우리은행, 우리금융 등에 몸담아왔다. 이천사 년 구월에는 금융계를 떠나 당시 이명박 서울시장의 제일 호 서울시립교향악단 대표를 이 년 반 정도 맡았다가 이명박 정부 초기였던 이천팔 년 초에 한국증권거래소 이사장 공모에 나섰지만 엠비맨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낙하산 논란 속에 탈락했다. 당시 한국증권거래소 이사장이 된 이정환 씨는 검찰 수사와 함께 지속적인 사퇴 압력을 받았다고 토로했다. 거듭된 낙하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천팔 년 유월에 제사 대 우리금융지주 회장으로 취임했다. 말단 행원으로 입사해 회장까지 한 직장에서 사십 년 동안 일을 해왔기 때문에 입지전적 인물로 불렸다. 회장에 취임하자마자 이천팔 년 세계금융위기를 맞이하여 고강도 긴축 경영을 실시했다. 계열사 임원급여를 십 퍼센트씩 반납했고 이천구 년에도 임원급여 십 퍼센트를 추가 반납했다. 이천팔 년 사 분기 예산의 십 퍼센트를 절감했고 이천구 년에도 변동성 경비의 이십 퍼센트를 깎았다. 우리금융의 실적은 빠른 속도로 회복됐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충격으로 순이익이 사천오백사십오억 원으로 급감했지만 이천구 년에는 일조 이백육십억 원으로 회복하며 가장 빨리 금융위기의 후유증을 털어낸 금융회사로 평가받았다. 특히 이천구 년 삼 분기에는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실적을 올렸다. 이천구 년 삼 분기 순이익은 사천팔백삼십팔억 원으로 케이비, 신한, 하나 등을 포함한 국내 사 대 금융지주사 가운데 단연 최대였다.
이천구 년 구월경에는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미국 뉴욕 맨해튼의 육십육 층짜리 에이아이지그룹 빌딩을 계열사를 통해 사들이기도 했다. 그러나 민영화는 끝내 마무리하지 못했다. 회장 취임 이후 우리금융 민영화를 위해 정부 지분 십칠 퍼센트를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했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삼 차에 걸쳐 완전 민영화를 최초로 시도했으나 무산되었다. 이천십일 년에는 당시 최고 실세로 꼽히던 강만수 전 기획재정부 장관과 우리금융지주 회장을 두고 경쟁하여 승리해 연임에 성공했다. 이에 이명박 정부가 강만수 전 장관에게 산업은행 금융지주 회장을 권해 강만수 전 장관이 상당히 불쾌했다고 한다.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신제윤 금융위원장과 최수현 금감원장이 여러 차례 사퇴를 종용하였으나 사퇴를 거부하였다. 우리금융지주의 민영화 토대를 직접 쌓고 싶었기 때문이라나. 이천십삼 년 감사원 감사에서 측근을 자회사 대표에 앉히고 해외 골프와 고가 선물 구입으로 회사 돈을 낭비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결국 이천십삼 년 사월 우리금융지주 회장직에서 물러났다. 이팔성 누구? 이명박 정권 사대 천왕. 대한민국의 금융인. 전 우리금융지주 대표이사. 엠비정부 금융권 사대 천왕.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 이일 경남 하동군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육십삼 년 고려대학교 법학과에 입학했고 천구백육십칠 년 졸업했다. 천구백육십칠 년 한일은행에 입행한 뒤 천구백구십구 년 한빛증권 사장, 이천이 년 우리투자증권 사장을 맡으며 삼십팔 년간 우리은행, 우리금융 등에 몸담아왔다. 이천사 년 구월에는 금융계를 떠나 당시 이명박 서울시장의 제일 호 서울시립교향악단 대표를 이 년 반 정도 맡았다가 이명박 정부 초기였던 이천팔 년 초에 한국증권거래소 이사장 공모에 나섰지만 엠비맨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낙하산 논란 속에 탈락했다.
당시 한국증권거래소 이사장이 된 이정환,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실적을 올렸다. 이천구 년 삼 분기 순이익은 사천팔백삼십팔억 원으로 케이비, 신한, 하나 등을 포함한 국내 사 대 금융지주사 가운데 단연 최대였다. 이천구 년 구월경에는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미국 뉴욕 맨해튼의 육십육 층짜리 에이아이지그룹 빌딩을 계열사를 통해 사들이기도 했다. 그러나 민영화는 끝내 마무리하지 못했다. 회장 취임 이후 우리금융 민영화를 위해 정부 지분 십칠 퍼센트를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했고, C는 검찰 수사와 함께 지속적인 사퇴 압력을 받았다고 토로했다. 거듭된 낙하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천팔 년 유월에 제사 대 우리금융지주 회장으로 취임했다. 말단 행원으로 입사해 회장까지 한 직장에서 사십 년 동안 일을 해왔기 때문에 입지전적 인물로 불렸다. 회장에 취임하자마자 이천팔 년 세계금융위기를 맞이하여 고강도 긴축 경영을 실시했다. 계열사 임원급여를 십 퍼센트씩 반납했고 이천구 년에도 임원급여 십 퍼센트를 추가 반납했다. 이천팔 년 사 분기 예산의 십 퍼센트를 절감했고 이천구 년에도 변동성 경비의 이십 퍼센트를 깎았다. 우리금융의 실적은 빠른 속도로 회복됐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충격으로 순이익이 사천오백사십오억 원으로 급감했지만 이천구 년에는 일조 이백육십억 원으로 회복하며 가장 빨리 금융위기의 후유증을 털어낸 금융회사로 평가받았다. 특히 이천구 년 삼 분기에는